안녕하세요. 주원홈트 김예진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의 꽃! 스쿼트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힘이 너무 없으신 분들, 저희가 살아가면서 하체 힘이 정말 영상이 끝나고 내가 오늘은 백 개 했고 뭐 내일은 백이십 개 했고 이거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래서 이제 내 체력이 향상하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신기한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준비됐죠? Let's go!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레벨을 나눠서 한번 해볼 거예요. 알, 병아리, 고라니 이렇게 나눠서 할 건데 알 언니들은 백 개, 병아리 언니들은 삼백 개, 고라니 언니들은 오백 개를 같이 한번 끝까지 달려보도록 할게요. 갈게요. 시작! 하나, 후, 둘, 일어나면서 후, 셋, 후, 넷, 다섯, 후, 여섯, 무릎 벌려야 돼요. 일곱, 엉덩이 뒤로 쭉, 아홉, 열, 하나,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아직까지는 뭐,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바닥으로 밀어내듯이, 일곱, 여덟, 무릎이 모아지면 안 돼요. 이렇게 삼십, 하나, 후, 둘, 무릎 벌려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개 하고 잠깐 쉴게요. 사십, 하나, 이게 허리가 꼿꼿하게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셋, 자연스럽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잘했어요. 아론니들 벌써 반이나 끝났습니다. 이제 오십 개만 더 하면은 이제 아론니들은 영상을 끄셔도 좋아요. 괜찮아요. 저는 영상을 끄셔, 끄셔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오십 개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후, 마시고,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이게 힙업이랑 여덟, 하체, 하체 운동이 정말 좋아요. 육십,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무릎 벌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쵸? 일곱, 있는 것 같다. 여덟, 아홉, 팔십. 이십 개 남았어요, 아론이들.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좀만, 좀만, 좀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아론이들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내일 다음에 운동을 하셨을 때는 이백 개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수고하셨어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자, 그럼 병아리 언니들, 고라니 언니들 남은 개수 한번 끝까지 같이 해볼게요. 이백 개를 향해서 화이팅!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무릎 벌리고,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무릎 벌리는 거 진짜 중요해요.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이것도 오십 개 하고 쉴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릎을 쫙 펴면 안 돼요. 일곱, 살며시, 여덟, 우리 무릎은 소중하잖아요. 아홉, 사십, 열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둘, 셋, 살짝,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잠깐 쉬세요. 근데 잠깐 물 마시세요. 전 안 마실게요. 마시고 계세요? 맛있어요? <laughs> 저는 물욕이 없어요. <laughs> 자, 이제 병아리들 반 달려왔어요. 반. 자, 이제 반 남았으니까 이제 물 내려놓으세요, 언니들. 갑시다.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감각이 없어진 것 같아. 여섯, 안 되는 거 이렇게 안 돼, 안 돼. 여덟, 이렇게 짚고 일어나면 안 돼요. 아홉, 육십, 하나, 후, 둘, 셋, 넷, 발바닥으로 다섯 밀면서, 여섯 밀면서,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화이팅 화이팅, 멈추지 마세요. 둘, 셋, don't stop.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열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백! 이백 개나 했어요, 이백 개. 병원인데 아직, 아직, 아직 타임, 타임. 아직 가시면 안 돼요. 백 개 더 하고 가셔야 되니까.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자, 이백오십 개 하고 또 쉴 거니까 좀만 더 힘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시, 시작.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화이팅 화이팅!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마시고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팍 피면 안 돼요. 여덟, 이렇게 안 돼요. 아홉, 삼, 이십, 하나, 둘, 속마음이 나와버렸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쫙, 다섯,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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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여섯, 가지 마세요. 일곱, 여덟, 아홉, 사십, 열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우리 우리 몇 개인지 아세요? 근데 이백오십 개. 병아리들은 오십 개만 더 하면 끝이에요. 그 우리 벌써 반이 난 거, 반. 시작이 반이다는. <laughs> 화이팅! 자, 갈게요. 시작! 하나, 후, 둘, 오, 갑자기 힘나는 것 같지 않아요? 셋, 아닌가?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아홉, 육십. 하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둘, 좀만 더 힘내세요. 셋, 무릎 벌리고. 넷, 이쯤 되면은 무릎이 이렇게 되고 있는 사람들 많을 거야. 여섯, 일곱, 일어날 때도 그대로. 여덟, 그대로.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열 개만 더, 열 개만. 하나, 둘, 셋, 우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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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삼백. 여기 폭죽 팡팡 터지고 있죠? 폭죽 빵빵빵빵 빠방빵빵. 자, 이제 <laughs> 자, 이제 병아리 언니들 들어가셔도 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근데 아우, 괜찮으신 병아리 언니들은 아, 나 병아리인데 쌤 가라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나 더 하고 싶은데 하는데 억지로 가지 마시고 좀 더 같이 하다가 가셔도 돼요. 가셨어요? <laughs> 자, 그러면 자, 저희는 끝까지 남은 이백 개 달려보도록 할게요. 후. 지금까지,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신 언니들은 상당한 운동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갈게요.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시작. 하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지금 이제 둘, 스쿼트를 내가 하고 있는 건지, 셋, 스쿼트가 나를 하고 있는 건지, 넷, 다섯, 여섯, 화이팅, 화이팅! 일곱, 우린 정말 대단해. 여덟, 그쵸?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열 개만 더 알고 싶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아!
아니, 댓글로 스쿼트 뭐 챌린지 같이 하자고 올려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우, 그거 왜 자꾸 해달라고 하시는 거지 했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상당하네요. 정말 재밌습니다. 함께 한다고 생각하니까 힘이 납니다. 자, 우리 같이 화이팅 하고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하나, 후, 둘, 집중, 후, 셋, 후, 넷, 후, 다섯, 좀만 힘내세요, 좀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좀만, 좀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쫙, 일곱, 여덟, 아홉, 팔십, 이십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둘, 셋, 넷, 좀만 힘내세요. 다섯, 언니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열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둘, 셋, 좀만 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백. 백 개만 하면 되잖아요. 백 개만 하면 되잖아요. 백 개. 지금 여기 남아 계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잠깐 갈게요. 화이팅! 시작! 하나, 후, 둘, 어서 어서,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후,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일곱, 여덟, 아홉, 삼십, 이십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둘, 무릎, 무릎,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열 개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우리 오십 개 더 끝나요? 진짜 우리, 우리 그러면 이렇게 하자. 오십 개 끝나고 댄스 파티. 비지엠 빡 들을 테니까 오십 개 끝나고 댄스 파티. joowon쌤 비지엠 빡 해주세요, 해주세요. joowon쌤이 비지엠 오십 개, 오백 개 딱 끝나면 비지엠 빵빵 들어주면 우리가 이제 댄스 댄스 하면 되는 거야. 자, 갑시다. 시작. 하나, 후, 둘, 셋, 와, 넷, 다섯, 여섯, 아, 춤 못 추지? 일곱, <laughs> 여덟, 아홉, 육십. 하나, 신나는 비지엠을 부탁해요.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들 춤 못 출지 생각해보세요. 그럼 힘이 날 거예요. 칠십, 하나, 아, 나 생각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이십 개 남았어요. 하나, 우리 댄스 타임까지 이십 개. 둘, 셋, <laughs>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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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백. Music, music start. 아, 노래 좋네요. 고생하셨습니다.